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에게 또 하나의 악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검찰이 대장동 및 위례신도시, 백현동, 어, 그리고 성남 에프씨 불법 후원금 등 네 개의 사건이 병합된 소위 대장동 재판이죠. 대장동 재판에 대한 분리선고 및 분리심리를 추진키로 했습니다. 선고를 분리하고 재판부를 분리하게 되면 재판의 속도가 붙을 수밖에 없죠. 어, 그럼 그렇게 되면 이재명의 사법 처리는 그만큼 앞당겨지게 되는 셈입니다. 이재명에게는 또 다른 재판 리스크가 추가되게 되는 셈입니다. 현재 대장동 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서울중앙지법 형사 삼십삼 부 김동영 부장판사는 내년 이월 재판부 인사이동 때 자리를 옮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부장판사로 교체되면 검찰의 분리심리 요구를 받아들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신속한 재판을 위해서 이들 네 개의 사건에 대한 선고 그리고 심리를 분리해야 한다는 취지의 의견서를 법원에 전달할 계획이라고 오늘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쟁점이 유사하고 관련 증인들도 공통되어 있는 위례신도시 사건과 대장동 사, 대장동 사건, 사실 두 개의 사건은 거의 판박이입니다. 이 두 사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심리가 마무리되면 별도로 분리해서 선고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취지의 의견을 개진한, 예, 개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위례신도시 심리는 이미 마무리됐으니 이제 대장동 심리가 마무리되면 두 사건을 따로 떼어내서 선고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장동 사건 심리가 앞으로 이 년 가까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남은 두 사건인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 그리고 성남 에프씨 불법 후원금, 사-, 후원금 사건까지 병합 심리를 할 경우, 어, 사, 오 년, 뭐 오, 육 년은 좋게 걸릴 수 있는 만큼 백현동과 성남 에프씨 사건은 아예 재판부를 분리해서 재배당해 줄 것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법원에서 받아들이게 되면 서울중앙지법 형사 삼십삼 부에서는 진행 중인 대장동 사건 심리까지만 마무리한 후 위례 신도시 사건과 대장동 사건을 묶어서 선고를 하고 나머지 백현동과 성남 에프씨 사건은 같은 재판에서 분리심리를 하든지 아니면 분리해서 다른 재판부에서 따로따로 심리를 하든가 그렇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개 사건을 모두 심리하고 한꺼번에 선고를 하는 경우는 무조건 피하겠다는 것이죠. 신속한 재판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재판 원칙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받아들일 가능성도 없지 않아 보입니다. 만약에 네 개 사건을 그대로 묶어놓을 경우 다음 대선까지 일 심 선고는 고사하고 심리도 마무리 못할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혹시 정말로 만에 하나라도 이재명이 선거법과 위증교사 그리고 대북 송금 사건까지 빠져나가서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되고 대통령이 되면 어, 이론적으로 이재명은 대통령이 되었어도 재판을 받으러 다녀야 합니다. 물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경우는 없겠지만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나라 헌법에 대통령은 소추 특권은 있지만, 그러니까 대통령이 기소는 당하지 않지만 재판 특권은 없다. 진행 중인 재판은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다고 예외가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엄청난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형사 삼십삼 부 김동연 재판부는 위례신도시 사건에 대한 심리를 마무리했고, 대장동 심리, 대장동 사건 심리를 지난달 막 시작해서 핵심 증인인 유동규 증인에 대한 신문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동규 증인에 대한 증인 신문이 일곱, 여덟 차례 정도 진행돼야 된다고 하는데 아직 유동규 증인에 대한 증인 신문도 절반 정도밖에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은 증인이 아직까지 백사십칠 명입니다. 기록만 해도 이십구만 쪽입니다. 보통 연간 재판이 사십에서 사십오 주 정도라고 합니다. 한 주에 두 명씩의 증인을 부른다고 해도 물리적으로 일 년에 팔십 명, 여덟 명 정도, 팔십 명 정도밖에 증인을 부르지 못합니다. 단순 계산만으로도 이 년은 걸리게 되는 것이죠. 또 재판 중간중간에 돌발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재명의 경우 피습을 당해서 한동안 재판이 중단됐죠. 또 단식을 하면서 재판을 지연시켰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 밖에 국회 활동 핑계도 됐고 또 총선 핑계도 됐습니다. 재판을 하염없이 지연시켜왔던 것입니다. 선거법 위반이나 위증교사 재판 일 심 선고 진작에 내려졌어야 될 일인데 이처럼 이재명의 재판 지연 전략 때문에 재판이 지금까지 미뤄져서 이제야 일 심 선고가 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다 또 대장동 재판은 팔 일과 십이 일까지만 하고 또 다음 이 주는 휴정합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 형사 삼십삼 부 재판부에서 위증교사 재판도 지금 담당하고 있죠. 위증교사 일 심 선고가 이십오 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판결문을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휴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재판이 연기, 지연이 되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일 심 선고를 코앞에 두고 피고인 진술서를 또 별도로 제출했는가 하면 실패한 위증교사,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으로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있기도 합니다. 재판부는 이런 사정들을 판결문에 반영시켜야 하는 만큼 십이 일 재판 이후 판결문 작성에 몰두한다는 방침입니다. 백사십팔 명의 대장동 재판 증인신문을 마치려면 그래서 약 이 년은 걸릴 것이란 전망이 그냥 단순 계산으로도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면 성남 에프씨 사건 재판, 아, 넘어가야 되는데 증인이 무려 사백칠십 명입니다.
거기에다 이재명의 재판 지연수를 감안하면 아, 정말로 재판이 십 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물론 선거법이나 위증교사 그리고 대북 불법 송금 등의 재판으로 어, 이재명을 구속시킨다면 재판 기일을 대폭 앞당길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이재명이 구속만 된다면, 아, 최소한 뭐 이재명이 구속은 안 되, 안 되더라도 실각만 된다면 지금처럼 빵빵하고 숫자도 많은 변호사를 고용할 수가 없을 테니 재판을 마냥 지연시킬 수는 없을 것입니다. 뭐 지금이야 변호사 수임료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무제한으로 변호사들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그렇지만 이재명의 정치적 가능성이 사라진다면 변호인 조력도 지금처럼 받지 못하게 될 것이고 시간 끌기도 불가능해질 것입니다. 물론 이재명이 세계의 재판에서 무사히 통과하기는 어렵겠지만, 아, 그렇다고 하더라도 대장동 재판은 무한정 길어지게 방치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재판을 분리하지 않으면 그야말로 하세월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중앙지검 관계자는 아, 칠 일 기자들과 만나서 재판부에 분리선고 및 분리배당 방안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백현동과 성남 에프씨 사건 두 사건은 별도로 분리해서 다른 재판부에서 심리하는 것이 재판 지연을 막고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헌법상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구현하는 가장 바람직한 방안이라고도 강조했습니다. 한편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지난달 십 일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지난번 민사소송에서 제외됐던 지난번에 김만배 등에 대해서 민사소송을 제기했는데 그때 제외됐던 이재명, 정진상, 유동규, 정영학, 정민용, 어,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오억 천만 원의 손해배상 송구, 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번 청구 금액은 어, 과다하게 소송 비용을 부담하지, 부담하지 않기 위한 것으로 손해액 중 일부만 청구한 것이라고 합니다. 공사는 향후 형사재판 결과에 따라서 금액을 확장할 예정이라고 명시했는데, 명시, 그렇게 명시한 상태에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언제가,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대장동 재판에서 유죄가 선고되면 벌금과 추징금에 이어서 손해배상까지 그야말로 빈털터리가 되게 생겼습니다. 검찰과 국세청에서 지금 배소현의 팔십억 원대 부동산을 포함한 이재명의 차명재산까지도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숨겨놓은 재산이 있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다는 보장은 없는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지금 이재명의 미래는 불투명해지고 있는 그런 형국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